최근 요양원에서도 낙상 방지를 하면서 재활 및 운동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워킹레일 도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시설도 어르신들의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고민 끝에 워킹레일 설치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비용이 부담될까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예상보다 합리적인 가격이었고 설치 이후에는 단순한 제품 납품이 아니라 시설 운영과 홍보 마케팅, 실질적인 고객 확보까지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지스텝이 왜 국내 1위 업체인지 직접 경험하고 나니 알겠더군요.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어르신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정말 의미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설치를 마치고 보니 이지스텝 워킹레일에는 다양한 형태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효율성과 디자인을 고려해 타원형으로 설치했지만 시설마다 맞춤형으로 일자형, 기역자, 니은자 등 다양한 형태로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 시설에 딱 맞춘 듯한 배치 덕분에 어르신들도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방향 전환이 가능한 TTS 시스템도 함께 설치할 수 있었다고 하더군요. 이를 활용하면 다른 재활 장비와 연계하여 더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수트 보관도 훨씬 편리했을 텐데 이 부분을 미리 알지 못한 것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어르신들께서 너무나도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모습을 보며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시설은 어르신들의 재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어르신들이 걷기 운동이나 재활 운동에 큰 흥미를 보이지 않으실까봐 걱정했는데 예상과 달리 보호자분들은 물론 어르신들까지 직접 관심을 보이시고 즐겁게 참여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워킹레일 설치 후에는 어르신들의 활동이 훨씬 활발해지고 표정에서도 자신감이 느껴지는 것이 정말 기쁘더군요. 수트 착용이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했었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니 너무나 쉽게 착용할 수 있었고 무엇보다 일부러 넘어지려 해도 넘어지지 않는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저희도 처음에는 여러 업체의 제품을 비교해 보았는데 품질과 성능 차이가 확연했습니다. 그리고 무상 서비스 기간이 100년이라니 이건 단순한 마케팅 문구가 아니라 제품에 대한 강한 자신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에도 적용해봤는데 반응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공놀이, 배드민턴, 볼링, 고리 던지기 등과 함께 활용해보니 어르신들이 단순한 재활 운동이 아니라 놀이처럼 즐기면서 자연스럽게 운동하셨습니다. 이런 변화는 우리 시설에서도 너무나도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저희는 워킹레일 타원형 20m와 수트 4세트를 설치했습니다. 기존에는 선생님 한 분이 어르신 한 분을 개별 케어해야 했지만 지금은 선생님 한 분이 네 분을 동시에 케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툴을 추가로 설치한다면 10분 이상도 한 번에 케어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르신들께 더 많은 기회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 기대됩니다. 또한 이지스텝 대표님께서는 전직 뇌신경계 환자 및 어르신 재활 전문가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유명한 물리치료사 출신이셨더군요. 상담 과정에서부터 깊은 신뢰가 느껴졌고 단순한 판매자가 아니라 진정으로 어르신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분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특히 시설마다 동선을 고려한 맞춤형 설치와 사후 관리까지 철저하게 이루어졌다는 점이 감동적이었습니다. 워킹레일 설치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저는 주저없이 이지스텝의 워킹레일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부담 갖지 말고 문의하세요. 어떤 질문이든 정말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꼭 한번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시설뿐만 아니라 어르신들께서도 대단히 만족하고 계시기에 저는 누구에게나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